어, 본 영상은 당첨번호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어, 영상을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로또 육사오입니다. 천백이십이 회차의 당첨번호는 삼 번, 육 번, 이십일 번, 보너스 번호로 이십이 번, 삼십 번, 삼십사 번, 삼십오 번 이렇게 어, 낙점표상에서 낙점 패턴은 어, 저는 오일공이나 오공일 쪽으로 어, 이쪽에서 개수가 많이 나올 걸로 예상을 했는데 세 개 나오고 두 개 나오고 하나 나왔습니다. 저는 다섯 개를 예상했는데 세 개 출연을 했고 두 개 차이가 나가지고 굉장히 많은 차이가 났죠. 여기서는 하나 정도를 예상했었는데 어, 두 개 나왔고요. 여기서는 하나가 나왔습니다. 제가 주력 구간으로 생각했었던 삼칠삼구에서 어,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안 나왔, 안 나왔고요. 칠이삼삼사 주력 구간으로 생각했던 구간에서 한 수가 출연했고, 어, 저는 제 분석으로는 어, 개수가 많은 구간에서 하나 나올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한 부분에서 칠, 이, 삼, 삼, 사 중에 한 수, 그 다음에 낙점 사 구간 삼, 사, 삼, 공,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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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이 중에서 한 수에서 두 수까지도 나올 수 있겠다. 어, 얼핏 짐작을 하고 어, 저는 삼십육 번 중심으로 삼십육 번이라면 또는 삼십육 번이 아니라면 삼십삼 번 쪽으로 조금 더 멀리, 조금 더 멀리 삼십 번 이쪽으로 어, 갈, 가지를 못했네요. 어, 제가 좋게 봐가지고 선택한 숫자는 삼십사 번 한 개만 맞춘 셈입니다.
어, 그런데 에, 버럭나와라님의 자료에서 역시 버럭나와라님의 어, 탁월한 에, 분석 어, 훌륭합니다. 삼십사 번이 출연을 했고요. 어, 저는 십사 번이나 삼십사 번을 상당히 유력하게 봤습니다. 그리고 어, 이십사 번, 사십사 번의 흐름수에서 딱 꽂아서 육 번, 삼십오 번이 있었는데, 어, 뭐 이렇게 써놓고도 눈에 들어오지가 않으니까 어, 맞출 수가 없네요. 버럭나와라님의 자료에 이렇게 주력 구간의 주력 흐름수, 주, 주력 흐름수 중에서 어, 두 수, 여기서는 한 수, 어, 그리고 어, 일 끝, 오 끝 이 중에서 삼십오 번이 들어있었고, 사 차이 값이 후반부에 있다라고 했었는데, 어, 만약 이거를 좀 더 주목을 하고 주의 깊게 어, 잘 관찰을 했더라면, 어, 저는 이번 회차에 삼십사 번을 좋게 생각했었으니까 사 차이가 나는 숫자는 삼십 번일 수 있다. 어, 이렇게 조금 관련을 지어서 생각을 해볼 수 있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 어, 스토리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훌륭한 어, 스토리를 버럭나와라님께서 제공을 해 주셨는데, 어, 그 스토리를 효과적으로 구성을 하지 못했구나. 어, 그런 그 아쉬움이 또 남네요. 사 차이값, 사 차이값 후반부에 있을 수 있다. 그래서 버럭나와라님의 자료 가운데서는 이번 회차에 제가 볼 때는 어, 주력, 어, 주력으로 추천하신 숫자 가운데서는 세 수, 그리고 스토리상으로 한 수, 사 차이값 네 수가 출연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수, 어, 잘 해서 네 수를 딱 고정수로 맞출 수 있었어야 되는데, 어, 저는 삼십사 번 한 수만 음, 맞추고 말았습니다.
어, 참 그 상박의, 상박의 길이 아주 요원하다. 어, 그러나 음, 이렇게 훌륭하신 고수님께서 예, 제공해 주시는 이런 훌륭한 자료가 있기 때문에 예, 조금 더 다시금 심기일전해서 어, 숫자를 또 관찰해 보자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 천백이십삼 회차의 낙점표입니다. 어, 낙점표를 잠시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회차의 낙점표상에서 어, 지금 계속 어, 주력 구간으로 생각하고 있는 삼칠삼구, 이번 회차에도 좀 강력하게 생각을 해봐야겠다 하는 생각이고요. 낙점 오에서 구 구간의 개수가 여덟 개, 지난 회차와 똑같이 개수가 되었습니다. 지난 회차에도 이십오 개, 여덟 개, 열두 개 똑같이 지난 회차와 똑같습니다. 어, 이 회 연속 낙점 영에서 사 구간이 개수가 이십오 개로서 굉장히 많다. 어, 그렇다면 음, 주초에 반전이 일어날 수 있겠다. 즉 어, 이번 회차에도 다섯 개 정도를 어, 관심 갖고 짐작을 해 볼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낙점 오에서 구 구간에서 주력 구간은 개수가 많은 이 구간에서 한 수 정도는 기대해 볼 수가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 낙점 사에 있는 십일, 십사, 십오, 십육, 어, 지난 회차에 십일 번부터 이십 번 사이에 숫자가 나오질 않았는데, 어, 만약에 한 수 있다면은 이쪽에 우선권을 두어서 한 수 챙겨볼 생각입니다. 어, 지난 회차와 내용은 비슷하게 예, 낙점표상에서 살펴보는 예, 주력 구간들은 삼칠삼구, 사 번, 삼십삼 번, 삼십육 번, 그 다음에 이번 회차에도 낙점 사인 십일, 십사, 십오, 십육 이 숫자들 가운데서 우선은 주력 구간으로 한 수 챙겨보고 싶은 생각입니다.
그리고, 어, 스물다섯 개인데 스물다섯 개에서 만약에 다섯 수를 예상한다면은, 어, 개수가 많은 구간들이 아무래도 눈에 띕니다. 여긴 여섯 개, 다섯 개, 또 여긴 여섯 개, 개수가 여섯 개 구간이라서 굉장히 많죠. 어, 최소한 안 나와도 한 수는 나와줘야 되고, 어, 두 수까지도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겠다. 어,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쪽에서는 한 수 정도. 그럼 한 수, 한 수, 또 이월수도 지난 회차에 이어서 이월수도 있을 수 있고, 또 개수가 많은 이 구간에서도 한 수 나올 수가 있겠고, 대략 짐작입니다. 대략, 어, 주초에 대략 짐작. 그러면 대략 여기서 한 수, 여기서 한 수, 여기서 한 수, 여기서 한 수, 그러면 하나씩만 대충 나올 수 있다고 짐작해도 하나, 둘, 셋, 네 수가 되겠습니다. 음, 다섯 수를 맞추기 위해서 여기서 한 수를 더 고른다면은 두 수, 그러면 한 수, 두 수, 세 수, 네 수, 다섯 수 그렇게 되고요. 어, 그러면 이제 한 수만 이쪽에서 선택할 수가 있겠다. 만약에 여기서 한 수만 나올 거를 기대한다면 이쪽 구간이 좀 더 유력해 보이고, 이쪽 구간에서 한 수를 기대해 본다면은 아무래도 지금 몇 회 연속입니까? 삼, 칠, 삼, 구 이 두 개의 숫자 그룹이 다른 숫자들과 같이 한 수로 남을 수 있도록 한 수 출현해 줘야 되는 게 아니겠는가. 어, 그런 그 정도 음, 주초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 회차에도 버럭나와라님의 천백이십삼 회차 천백이십삼 회차 자료가 올라오는 걸 봐서 또, 어, 낙점표에 비교해서, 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